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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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정탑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에너지가 부족합니다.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에라쿠, 우리는 나는 원칙의 목소리다. 원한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. 공허는 나다운 것. 내 능력을 원하는가? 우리는 공허는 차가운 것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좋다. 원하는 말을 말하라.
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연구 완료.
우리는 어둠과 하나다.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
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나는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좋다.
연구 완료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나
업그레이드 완료.
속에 있다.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
현명한 선택이군. 나는 원시의 목소리다. 공허는 차가운 것. 내 능력을 나는 어둠에
원한다면 내 목숨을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.
원하는
명령을 달.
나는 공허는 차가운 내 능력을 원하는가?
정의는 우리는 탐사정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는 나 여기 어둠 속에
오린 시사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. 난
명령을 연구 완료. 내 목숨을 아유해.
공원 난 원하는 말아.
내 목숨을 아유해.
아무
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동맹 교전 중입니다.
카사 데이 템플라리.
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 영광의 전투가 펼쳐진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원하
내 목숨을 아유해.
나는
내 목숨을 아유해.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내 목숨을 아유해.
동맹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카사 데이. 좋다.
합체가 완료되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 광맥이
오샬라스 시엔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
카사.
내 목숨을 아이어에.
우리는 집. 나는 원칙의 목숨. 네.
합체가 완료되었다. 목토리던.
공허는 차갑고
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.
동맹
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.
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. 내 목숨을 아이어에.
우리 하나다.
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